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인사합니다. 네, 오늘도 노래는 아이돌은 나오는 던 그대로도 되게 행복하게 되는 그런 시간을 했어요. 또 연매는 잘해서 노래하고 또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. 네, 오늘도 이제 만나보러 이년이 곤약곤약이다 말해보러 이년이 되셨어요. 나는 이달의 심신을 가지고 옷을 하나 보닌 뜻때 내 노래를 들려줄게요.
그리움 두고서 가지는 마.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그대의 얼굴을 바라다 보며 정다운 얘기를 나눌래.
오늘은 이제 지났는데요. 17 하나 보는 뜻때 댄데 노래를 카로톰 시 여태 1인 곤 들려줄게요. 두부 들려주셨습니다.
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이렇게 달콤한 것.
그대로 노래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쉬움 두고서 가지는 마. 남겨진 시간이 너무 많아. 내 인생 모두가 사라져가도 이 느낌 우리는 영원해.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것.
그대여
그 마음속에
지지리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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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는다. 그대여 지지리 수리 지지리 수리 하늘 부지지대 그래도 얘도 옛날에 김민희를 또 노래를 진행하시던데요. 김민희를 우리 토로 해요. 지난 노래도 이제는 음악 조절했대요. 뮤직 큐.
애쓰지 마.
진짜로 노래를 진짜로 토론이야. 김민지 토로 김민지 호나.
부르게 되던 날 그대를 보았죠. 나라는 사람 선택해줘서 고마워. 우리가 함께한 시간들 이제는 멀기만 했던 달콤한 그날이
이제 온 거야.
둘이 만나 되는 게 아니라
하나는 손이 하나를 둘이 둘이 하나.
우린 영원히 영원히 함께해.
사랑해 너 말토들 때부터 하트
한순간도
다지지 못해.
그동안 꿈꿔왔던 이날을 기억해줄래.
내가 너만이 안아줄게. 제발을 모두 수다를 이시라도 다시
기억해 우리 날을.
너 사랑해. 또 다음에는 싸이. 싸이는 투베이스. Yes, the yes, the yes.
어딜 쳐다보는 거냐고. 솔직히 너 그래 너 생판 처음 만난 너 왜 널 쳐다보는 거냐고.
궁금해서 설레서 낯설어서 침착하게 서로서로 살살 알아보겠나? 오빠 차 핸들 살살 돌려보겠나? 모르는 게 약이야. 객관식은 첫눈에 찍는 게 답이야. 뜨거운 fire 너의 맘 나의 맘 사람 새로운 사람.
네, 내년에 사인은 오늘의 진짜에도 말하지도 아이돌은 시시타 배경으로 데려갔습니다. 이내도 디테일했습니다. 또 제네러스도 또 얘네는 바레레도 불러주셨대요. 네, 비자도 구구과 좋아요 주세요.